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영김입니다. 자, 오늘 또 역시 사막에서 하는 실험실. 실험실을 한번 오늘 더 해보기로 했는데요. 자, 오늘 실험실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 유리로 만들어진 미로 안에서 좀비 피그맨 한 마리를 설치해놓고 좀비 피그맨을 한번 때리고 미로를 제가 탈출, 도망가면서 미로를 탈출하면 좀비 피그맨도 미로를 똑같이 저를 따라서 탈출을 할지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싱! 자, 그럼 먼저 우선 여기서 유리로 미로를 유리로 만들 필요는 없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유리가 보기가 편해서 이렇게 유리로 만들기로 했어요. 이렇게 출발점 이렇게 여기서 처음부터 갈리는 코스로 틀렸고 여긴 아닌 걸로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미로를 미로 만드는 건 자기 마음이에요. 블록도 아무거나 만들어도 상관은 없고요. 블록은 그리고 한 이렇게 두 칸 정도만 올려도 괜찮아요. 왜냐면 여기서 미로를 출발할 때 이 위까지 못 올라가면 돼요. 이렇게 가고 이쪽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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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고 이거를 이렇게 막힌 걸로 만들고 여기는 그냥 막아놓고 이쪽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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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쪽 두 갈래로 갈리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나머지는 여기 이렇게 길을 해주시고 쪽으로 막히게 만들어주고 여기도 막히게 만들지 말고 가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여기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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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주시고, 아이고, 잘못다. 자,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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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주면 끝이 나는 거를 이렇게. 제가 아주 간단한 미로를 만들어 봤거든요. 잠깐만. <laughs> 시작 지점이 어디였지? 잠깐만. 어디지? 여기. 잠깐만. 여기 시작지점, 시작 지점이 어디였더라? 아, 여기였다. 여기다. 이쪽도 이렇게 막아주고요. 자, 이제 한번 시작을 해보죠. 좀비 피그맨. 얘는 뭐야? 뭐야? 어디였어? 아, 아, 맞아. 난이도. 됐다. 자, 일단은 맨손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뭐야, 야. 어디가, 어디가? 자, 일단 다시 해볼게요. 어, 잠깐만. 어디냐? 여기 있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막혔다. 야, 야. 아, 맞아, 맞아, 맞아. 자, 잠시만요. 지금 제가 크리에이티브라서 잠깐만 나갈게요. 뭐야, 렉. 렉. 됐다. 자, 서바이벌. 자, 들어가보자. 자. 됐다.
아, 렉. 오씨. 아, 이놈의 렉. 아, 렉이 왜 이렇게 심해. 아. 아. 아, 렉, 진짜. 아, 여기 아니구나. 너무 렉 너무 심해, 진짜. 여기는 왜 막혀있대? 잠시만요. 밖으로 나가서 이렇게 다시 한번 들어가 보죠. <clears throat> 여기 있다. 자, 어디 보자. 먼저 처음 시작점이 여기네요. 이거 시작점이고 이쪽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오면 되는 걸로 같습니다. 자, 나가기. 자, 이제 한번 해볼게요. 됐다. 자, 됐다. 도망가요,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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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과연 올지? 오, 네. 그럼 일단 오는 걸로. 자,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